안녕하세요, 마술카입니다. 네, 지난번에 올렸던 All New 투싼 저렴이 모델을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 오늘은 같은 All New 투싼인데 스펙이 좀 올라가는 모델이고요. 1850만원의 부대 비용 0원에서 이전까지 세팅한 차량이거든요. 먼저 스펙을 한번 올려드릴게요. 18년 8월 달에 출고가 되었고 19년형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제 4만 킬로를 이제 넘었거든요. 네, 주행거리에서 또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고 모던 등급이어 가지고 옵션이 조금은 알차게 들어가 있거든요. 네, 거기에 신차 출고 가격이 아마 이 차량이 2730만원 가량 출고가 되었었고, 그리고 보험 이력을 또 한번 확인해 보시면 세 건이 뜨긴 하거든요. 근데 부품이 8만원, 뭐 8만원, 10만원 요런 느낌이어 가지고 네, 범퍼 쪽에 수리가 한 3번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성능장 가서 하체 점검이랑 이런 부분들은 다 했고요. 네, 보시다시피 네, 지색 컬러의 차량이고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하게 이 차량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보여드리면 17인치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23년도에 나왔거든요. 네, 타이어가 굉장히 tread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휠도 네, 짝 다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괜찮거든요. 네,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여드리면 네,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하체도 저희가 확인했을 때 굉장히 느낌이 좋았거든요. 고객님이 오신다고 하면은 한 번 더 네, 카센터 가서 한 번 더 점검을 또 봐드릴 거기 때문에 <laughs> 걱정 안 하시고 방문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또 장점이 18년 4월쯤이었나 제 기억상에 그런데 그때 조금 페이스리프트 같은 게 조금 되어서 엔진이 이제 8단으로 들어가는 업그레이드가 좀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17년도에 나온 차량이랑 또 이 차량이랑은 또 금액적인 부분에서 메리트가 굉장히 또 좋습니다. 네, 투싼이 2.0 모델인 게 더 선호도가 높거든요. 네, 그리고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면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깨끗하게 네, 사용을 해주셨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요소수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서 요렇게 좀 쓰다가 남은 걸 또 챙겨 두신 것 같아요. 주유구를 보시면 앞쪽에 주유구 레바라는 그런 부분들이 버튼이 없어요. 네, 요 모델 같은 경우에도 여기 눌러주면은 요렇게 푸시형으로 열리거든요. 그리고 디젤 모델이고 여기 요소수 또 들어가는 부분이 있죠. 2열 공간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너무 깨끗하게 <laughs> 놔두셨고, 네, 바닥에는 코일 매트를 또 깔아 두셔서 더욱더 깨끗하거든요. 네, 그리고 2열의 엉따가 옵션으로 모던 등급이라서 추가가 되었습니다. 1열로 넘어와서 한번 보여드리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여기 후측방이 옵션으로 빠져 있거든요. 네, 그리고 매뉴얼도 보여드리면 이제 오토로 사이드가 접히는 이런 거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기존 전차에 없었던 <laughs> 차선 이탈이 이렇게 또 옵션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핸들도 보시면 엄청 깨끗하게 또 사용을 해주셨어요. 네, 주행거리는 41,400km 이제 주행을 해서 주행거리도 굉장히 매력이 있죠. 1열의 시트도 보시면 엄청 깨끗하게 사용해 주셨고 전동 시트가 옵션으로는 빠지거든요. 그리고 전자 파킹도 네, 옵션으로 빠져서 여기 풋 형식으로 사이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다 챙겨 주셨고요. 버튼 여기 1초 딱 눌러주면은 네, 시동이 걸립니다. 굉장히 엔진 소리도 조용하고 깨끗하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위쪽으로 하이패스, 이제 블루링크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 그다음에 블랙박스도 조금 괜찮은 모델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순정으로 되어 있고, 후진 기어 넣게 되면은 카메라도 굉장히 깨끗하게 나오거든요. 신차 느낌이 많이 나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거든요. 조수석에는 엉따까지만 이렇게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이라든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 있고 드라이브 모드, 오토 스탑까지 이렇게 알차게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 천장 부분도 굉장히 또 깨끗하게 되어 있거든요. 네, 이렇게 오늘 All New 투싼 모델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요. 1850만 원에 모든 부대 비용을 다 포함해서 이전까지 네, 빵원 이렇게 세팅해 놨거든요. 네, 보신다면은 정말 새 차 느낌이 날 정도로 아주 뽀송뽀송하기 때문에 충분히 매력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좋은 주인이 나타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술카를 통해 차량을 구매하신다면 이렇게 방문하셔서 직접 제가 상담을 드립니다. 그리고 전산으로 1만여 대가 있는 중고차를 고객님이 원하는 스펙에 맞춰서 차량을 고르고 실질적으로 그 차량을 보면서 컨디션을 확인하고 괜찮다면은 카센터로 또 이동해서 하체 점검하고 차량 점검을 싹 해서 출고를 도와드리거든요. 네, 더 좋은 차량 정보, 더 좋은 차량 소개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마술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